아니, 다른 거 다 50
그럼 28 total. 지금 몇 명 정도 된지 않아?
Doesn't bite. She just wants to bite. Bite야. 아, 저게 더 드세요. 왜냐면 옆집에 와이프가 오늘 funeral을 해서 저희가 몇 개 갖다 줘요.
아, 예.
아유, 제가 뜨겁대.
No, I don't want to.
Okay, give it to him so he can put it in.
이거 개 집어넣지 말아요, 일단.
몇 마리에 들어가?
강아지. 아니, 뜰채를 갖고 와서 뜰채.
이 맛의 비결은 뭐예요, 그럼? 예? 이 정성.
정성.
사랑.
이 자본주의에 돈이 들어가고.
사랑. <laughs>
잠깐만. 랍스터가 40명인데 34 몇 개였잖아?
돼지도에서 잡으면 될 것 같아요, 일단.
돼지 기다려.
콩바베큐.
돼지 기다려.
야, 이거 신인이야? 애들 좀 하 먹이고 그래, <laughs> 어떻게, 어? 아, 이게, 애들 맨날 새우만 먹이니까 이거 모르잖아.
일찍 알아가지고.
오케이, 오, 오, 예.
갖고 가야 되는데, 이거.
아, 들어봐, hold 해봐.
이거 저 잘못 놨다가 무슨 끝나는데.
와.
또 집어.
아.
잼맛잖아. 이게 힘세.
아니, 그 옆에 걸로 문다니까. 이 뭐야, 곽장건님 아들 여기 랍스터 처음 먹어본대요. 이거 자꾸 새우라 그러잖아요. 좀 먹여요, 먹여. 아. <laughs> Good idea. 자.
2023년 수고해주신 피로 회장님 소개시켜드립니다.
중간으로 가서.
아유.
브라보! 브라보! 브라보!
와이프가 앞으로 안 내보내주면 못 나오는 거야.
맞아요.
와이프는
한 말씀 해주세요.
정말 우리 회원님들이 열심히 해주셔서 이번 연도 정말 풍성하게 2년 동안 어떤 뭐 우리 하나님께서 또 이렇게 또 이 자리까지 이렇게 또 토니 형님한테도 감사드리고 이렇게 정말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2년.
내년에도 더 이렇게 서로 서로 이렇게 베풀고 또 친해지고 혹시라도 내 못하게 되더라도 또 이 모임에 계속 나오셔가지고 그렇게 서로 권면해주고 또 이렇게 축복해주는 그런 자리가 돼요.
소개시켜드립니다.
네, 2년간 악한 역할을 한 이천입니다.
아우,
네, 저기 골프 치실 때 불러주시면은 제가 도움이 될 수가 있습니다.
내가 오늘 이쪽에 있는데 왜 저쪽에?
아니, 여성용 골프 팀이야 나.
버릇이 됐다.
길을 안내해 주신 로드 마스터 우리
마이클.
마이클.
마이클 어디서 마이클.
한마디 해주세요.
좋은 경험 하게 해주셔서 기회 주셔서 감사하고요. 계속 더 좋은 기회 많이 부탁드립니다.
라이딩 할 때 꼬리에서 우리 안전을 언제나 책임져 주신 우리 권호석 형님 소개시켜드립니다.
아우, 수고 많았어요.
얘는 많이 안
한마디 짧게 하세요.
재무가 있으면 감사가 있는데 감사가 없나요?
아니, 지금 할 때가 아니에요.
그런가? 그게 아니라
우리 새로운 회장님하고 임원님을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
어이구.
저 차례예요? 안녕하십니까. 정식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2024년도하고 5년도 회기년도에 회장으로 KMCG를 위해서 일하게 될 손영수입니다. 근데 여기까지 오기까지 감사했던 분들이 너무 많아요. 그렇죠? 그리고 솔직히 어느덧 우리가 인생에 이제 반환점을 돌 나이가 됐는데 이 건전한 이 바이크란 이 취미생활을 가지고 모여가지고 너무 진짜 주마등처럼 지나간 1년이었어요. 너무 고맙고 인상 깊은 분들이 너무 많은데 몇 분만 제가 먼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우리 피로. 우리 피로는 진짜 보살처럼 너무 퍼주는 사람이에요.
도로내나
유머로 해가지고 릴렉스 많이 해주는 BJ 형님.
얘를 왜 집어넣니?
가지치기 해야 돼.
여기 저 고마운 분이 한 분 더 계세요. 제가 바이크를 팬데믹 때 바빠가지고 바이크를 못할 뻔해가지고 팔 뻔했는데 제가 지금 바이크가 5대예요. 근데 거의 여기까지 저를 이끌어주시는 우리 닌자 형님.
닌자, 닌자.
저 형이 있어가지고 제가 오토바이를 배웠고 산도 탔고.
맞아, 맞아. 나도 많이 배웠어요.
저도 배웠어요. 저도.
제가 얘기하는데 야,
저도.
그리고 센세이가 여기 있구나.
좋다, 좋다.
중요한 얘기는 모든 분들한테 제가 감사하다는 얘기는 분명히 하고 싶어요. 왜냐하면은
그거는 확실한 거예요.
그럼.
잠깐만.
아, 저 얘기하지 마요. 괜찮으지 때려라.
그래가지고 솔직히 굉장히 중요한 자리예요. 회장이라는 자리가 뭐 돈 나누는 자리 아니지만은 저도 솔직히 조용히 다 타고 싶어. 근데 언젠가는 저도 받았던 거를 돌려주는 이런 기간을 생각하기 때문에 너무 고마운 자리고 그냥 제가 여러분들한테 많은 일을 할 수 있는 그런 자리이기 때문에 감사히 일할 거를 약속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션이 로드 마스터로 해가지고 정모를 책임져 주실 겁니다. 션.
너무 많이 마셔.
박창근 씨, 이분은 기술 지원, 그 다음에 영상 지원팀으로 수고하실 분입니다.
박장거
박장거가 또 왔어. 와.
이 모든 이 모임 자체를 다 organization 하면서 집행을 다 맞춰주시면서 이렇게 쉽게 말하면 회계 겸 총무를 하실 분이에요. 그러니까 일이 되게 많아요. 근데 하라고 그랬더니 말을 한마디 없이 오케이 했어요. 그래가지고 너무 고마우신 분입니다. 최준철 씨.
아우.
마치, 마치.
야, 패스 깔아야지. 이빨 하려면 일로 가세요.
오, 와.
얼굴이 보여, 이름은 알지. 너 누구야?
오성이 형.
나도 줘?
네.
나 사진 좀 찍어줘.
네, 찍고 있어, 찍고 있어.
찍고 있어요.
나만 드시라.
내 마이크도 아닌데 저거?
돈이 모자랐어요. 근데 이거를 다 채워주신 분이 우리 이건 아무도 몰라.
야, 아무도 몰라, 진짜. 와.
마지막 임기를 끝내면서 합니다.
야.
돈을 그냥 채워줬습니다.
그 큰데.
어이구.
와, 엄청 크네.
똑같은데.
와.
이야, 이게 플래시 갖고 와야 플래시 여기 없나?
와. 여기 없는 것 같아요.
뺐어야 되는데.
<laughs> 아, 이렇게 되는 거예요? 와.
셰프 비지.
와, 엄청나다, 엄청나. 와.
오, 이 <laughs> 어이구.
한 번씩 올라오니까 한 달에 한 번씩.
아, 이거 쫙 붙는 거야, 걷다. 우와, 이거 큰 거야. <laughs> 오, 조심, 조심. 우와. <laughs> 이야. 어마어마하네, 이거 진짜. 이야.
2년 동안 진짜 저희 KMCG를 위해서 수고해주신 우리 회장님이 그리고 이렇게 가족을 이렇게 많이 올려주신
캡틴 피터 2년 뒤에 회장가 없으면 다 몰라요.
조금만 동안 저희
형이입니다. 오케이. 사진 한번 찍어라. 그래, 찍자.
비가 오나 추우나 더워도
눈이 오나.
내년에 너는 못 빼.
열심히 고기 구워주신 우리 KMC를 위한 바비큐 그릴 킹 빅터 리.
빅터 리.
고기 굽는 사람입니다. 고기 굽는 사람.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야, 피로 일로 와.
바베큐, 바베큐.
피로 일로 와, 같이 찍자.
야, 이거 special한 거야, 바베큐. 아나운서.
와. 자, 일로 와라, 한번 찍자. 일로 사진 한번 찍자. 일로 와.
내 전화기 어디 갔어?
같이 찍자.
전화기 어디 갔어?
사진.
내가 특히
아, 야. Listen, listen.
자, listen, listen. 오케이.
이분은 진짜 내가 really thank
아, 나구나. 나구나.
데이토나 갔을 때나 항상 여행 갔을 때 너무 신경 많이 쓰고 direction을 너무 잘해줘서 우리가 길이 안 잊어먹게 해주는 Direction 마이클.
와.
마이클! 들고 찍자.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자,
Direction
자, 여기 보시고 하나, 둘.
두 분만이 이제 생각 안 하고 다들 이분을 그렇게 생각하고 진짜 strong하고 진짜
그래. strong하고.
이번엔 진짜 나야.
터프한 사람, 터프한 사람.
Tough, tough guy.
다시 일어나서 다시 오토바이 타고 다시 타신 우리 토니한
토니야.
야, 이거는 진짜, 야, 진짜 strongman이다.
아니 저기 그 야, 진짜 딱 맞네.
이거 좀 보여줘.
딱 맞아.
야,
아니 이거는 와이프 와이프 와야 돼.
야, 와이프 어디 갔어?
와이프 어디 갔어?
와이프, 자,
여기 해야 돼 이거. Strongman, strongman.
오케이. 야, 자, 봐봐, 봐봐.
오케이, 야. 자, 여기 보시고, 오케이, 한 번 더.
13.
이거 내 건가? 왜 뜨거운 데다 이렇게 넣어놨어? <laughs> 여기 일로 와봐.
40명. 그러면 모자란다. 그러면 저는 잠깐만, 자, 이건 넣으면 안,
아니 밑에 저기 그 허가 맞고 넣어야 돼.
Yeah, I don't want to. Oh gosh, it tried to pinch me. What do you mean? It's not.
한 번 더, 하나, 둘. 예! 가서 근데 후라시.